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연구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명줄도 짧은 놈들이 왜 그렇게 죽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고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젤나가의 수만을 부수겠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방어 시스템 작동 실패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의료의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저 배신자에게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.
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첫 번째 지점을 파괴했어. 놈의 방어막이 약해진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네 몸이 새로 얻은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.
연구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난 전에도 젤나가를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선택받은 자들은 아몬의 적이 되리라.
연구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탈라림이여, 다 죽여라.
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너희를 탄생시켰으니 내가 너희를 거두리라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어우, 배신자 아몬의 기수들이로군. 즐거운 마음으로 제거해주지.
업그레이드 완료.
나같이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 공격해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목표 감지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의 병력을 최대한 버텨보겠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항해보아야 고통만 더 커질 뿐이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시. 명령.
그게 구원이다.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끝.
업그레이드 완료.
동의.
업그레이드 완료.
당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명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목표물 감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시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명령당. 방어 시스템 작동 실시.
난 쉴 필요 없다.
칼라의
처치할 적이나 내놔라.
업그레이드 완료.
공허 분쇄자를
쓰러뜨렸습니다.
동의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
방어 시스템 무한의 너의 뒤틀린 거짓말.
젤나가의 무한의 손. 거짓말. 관심.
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.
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깨고 우리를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명령당.
내던졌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십이 분단 사이오닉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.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업그레이드 완료.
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모든 생명은 망가진다. 뒤티 새로 만들어야 한다.
엔지니어라카.
업그레이드 완료.
지옥에나 가라.
보아라, 내 신의 형상을 별들의 탄생과 함께
아이어의 마음
순환의 정점을.
무너하시. 방어 시스템 작동 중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수정기의 생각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. 지금 서라, 전사들이.
자비는 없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는 나옵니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보아라, 내 신의 형상을 별들의 탄생과 함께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동
시작됐던 순환의 정점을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젤나가의 무한의 손. 너의 짙은 거짓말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관심 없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잘 싸웠다, 친구들이여. 이 틈을 노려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아몬, 수정 뒤에 숨을 생각 마라. 방어 시스템 작동 중.
업그레이드 완료.
아누리
업그레이드 완료.
잘 싸웠다, 친구들이여. 이 틈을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 부하들아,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.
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사들이 감지되었습니다.
우리의 병력을 최대한 버텨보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젤나가의 무한의 손으로 네 뒤틀린 거짓말. 난 관심 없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잘 싸웠다, 친구들이여. 이 틈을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전쟁의 함성, 고통의 도움. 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보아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화끈한 결의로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우리가 해냈어.
업그레이드 완료.
보아라, 너의 신의 형상을. 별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던 순환의 정점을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좋아, 잡았어.
방어막을 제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안두의 최후가 다가온다. 끝났어.
잘 가라.
잘 싸웠다, 캐리건.
아르타니스, 짐.